사 장의 첫 번째 단락입니다. 아, 도충이 용지 혹불영. 요 한 문장입니다. 자, 이 생략된 것을 반드시 집어넣어야 합니다. 이거 뭐 생략법, 어, 뭐 재산 말씀드리지만 이거 도덕경에서는 굉-, 뭐 결정적인 것입니다. 자, 도는 나를 휘감고 충, 도가 뭔가 충의 작용을 일으키는데 그 충의 목적어 나를 휘감고 나는 용지에 또 주어져 나는 밀려드는 그것을 내가 물속에 들어가 있어요. 이 충이란 물 숫자가 있죠. 물 가운데 이렇게 물에 들어간 것에 비유한다. 여기 잠수부가 여기 좀 있죠. 이거 어, 잘 보이십니까? 예, 들어갔어요. 깊은 물에 들어갔어요. 밀려들어 막 밀려드는데 그것을 또 마음껏 쓴다. 음, 마음껏 쓰는데 다른 이거는 비유입니다. 물론 어, 마음껏 쓰는데 그 너무 좋은 것을 다른 아무것도 나를 채우지 않네. 뭔가 이 물에 비유하는 것이죠. 어떤 그 생명력을 도가 나한테 이렇게 작용하고 있다. 도는 내 안에 있죠. 음, 또 나는 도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도를 내 안에 침잠하니까 저절로 도 안으로 이렇게 미끄러져 들어가요. 그 들어가서 보니까 도는 나를 이렇게 압도한다. 물에 비유한 것은 물 숫자, 물에 비유한 것은 물은 투명하죠. 그러니까 이게 있는지 없는지 잘 이게 느껴지질 않아요. 그런데 고요한 가운데서 나에게 뭔가, 어, 어마어마한 어떤 힘을, 물리적 힘이 아니죠. 어, 나를 압도하는 어떤 생명력이 작용하고 있다. 근데 그 생명력을 나는 마음껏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나를 채우지 않는다. 어, 혹불영. 그래서 혹이라는 것은 만물이죠. 혹은 만물입니다. 만물이라는 것은 나의 인생사는 유욕의 활동이죠. 일반적으로 예, 유욕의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욕구의 활동을 벌인다. 그런 욕구, 동물적 생명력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만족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나를 채우지 않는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충에서 이 충이라고 한 것은 기다. 기라는 글자 십 장과 저 뒤에 사십이 장에 딱 두 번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그러나 어, 성인이 하는 일은 모두 성인과 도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 기의 활동입니다. 그러니까 도덕경은 도와 덕에 관한 얘기인데 그 도, 도와 덕이 일으키는 활동은 모두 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말로는 아무리 해도 이 기의 활동을 직접 스스로 내가 발휘하고 스스로 그 효과를 목격하지 않으면 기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음, 여러 번 말씀드리죠. 도덕경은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생명력이라고 할 수 있다. 노자가 겪은 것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이것은 이런 물처럼 이렇게 물에 비유한 것이죠. 나를 아주 휩싸고 나를 압도하는 생명력이다 이것이죠. 나를 휘감고 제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일 장에서 무명천지지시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무명, 무명은 도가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 지금 성인이 도 안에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성인에게는 어떤 작용을 일으키죠. 그래서 성인이 지금 천지로서 변화하면서 또 천지의 능력을 강화하고 있는 것이죠. 성인은 물론, 천지는 물론 성인이죠. 성인 자신입니다. 그래서 바로 성인을 낳고 기르고 있다. 천지로서의 성인을 낳고 기른다. 도가 어떤 신적인 생명력으로. 노자는 그것을 지금 내가 들어가 보니까 그렇게 하는데 마, 마, 나를 갖다 휘감고 있어요. 아주 그 생명력이 나를 갖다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용지. 이 용이라는 글자는 도덕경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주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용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어떤 한자의 그 형성 원리를 보면은 글자의 형성 원리를 이렇게 통에 통이 있죠. 요게 점복자가 있죠. 점복자. 그래서 점사죠. 점사. 통해서 이 점사를 점, 산통에서 산가지를 뽑는 거죠. 점사를 뽑아가지고 뽑는 모습. 그것을 이제 형상화된 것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설로는 요 모양이 그 나무로 짠 어떤 물통 같이 생겼죠. 그 옛날에는 그 물통 두레박이죠. 그거를 자주 썼기 때문에 그래서 용이라는 글자가 되었다라는 설도 있어요. 근데 노자는 이 점사라는 의미를 어, 그걸 함유하는, 그걸 함축하는 그런 의미로 일관되게 쓰고 있습니다. 점사, 물론 점치는 것은 미신이죠. 미신에 빗대어서 미신은 결국 그 명분상으로는 하늘의 뜻을, 신의 뜻을 알아보는 행위죠. 근데 그건 가짜 신이죠. 근데 노자의 도는 참된 신이죠. 그러니까 신의 뜻을과 신과 뜻이 통한다, 뭐 이런 의미로 쓰는 것입니다. 용이라는 글자를. 그래서 용지라고 하는 것은 점사를 쓰는 거예요. 이 점사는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죠? 점을 치면은 전쟁이나 뭐 이런 걸 하죠. 또 뭐 혼인, 어 물론 정략 결혼이죠. 이런 걸 하길 때 점을 칩니다. 이게 길하냐 흉하냐. 그러면은 길한 것이 나오면은 그걸 반드시 실천해야겠죠. 그런 의미로 용지라고 하는 거, 그 안, 이건 생사의 문제입니다. 나라가 흥하느냐 망하느냐 이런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걸 반드시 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용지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반드시 써야 한다. 용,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 나는 밀려드는 것을 마음껏 쓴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것이니까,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여야만, 받아들여야만 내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신적인 생명력이니까 이건 그렇죠. 그런 의미예요. 점사, 아주 훌륭한 점사인데 그걸 내가 반드시 그 선택해야만 하는 것이죠. 어, 이런 것입니다. 이게 웬 떡이냐 이거죠. 말하자면 가니까 너무나 좋은 곳이다 이거예요. 마음껏 쓰는데. 마음껏 쓴다고 하는 것은 제가 이걸 집어넣어요. 왜냐면은 아니 지금 물에 둘러싸여 있는데 이 물을 마음껏 뭐 한도가 없죠. 어, 마음껏 쓴다.
다른 이제 요거 용지, 용지는 점사의 의미가 있다는 거. 요거를 이제 뒤에도 이제 용이란 글자가 이제 나오는데 요거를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 장에서 상무욕이 관기묘, 그렇죠. 관기묘의 사건이죠. 묘 아득하다. 말로 표현할 수 없다. 그런 기쁨. 이거, 이것이죠. 약기지 강기골. 그렇죠. 어떤 미에 대한 의지가 약해지면서 강기골, 현의 생명력이 강화되고 있다. 이것이죠. 혹부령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혹부령요 무욕, 상무욕의 관기묘. 이것이 바로 혹부령입니다. 무욕이라고 하는 것은, 욕이라는 것은 욕, 욕이라는 것은 여기 요, 이렇게 되죠. 아, 요걸 이렇게 풀이해야 되겠죠. 혹이라는 것은 만물이죠. 만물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사입니다. 크고 작은 인생사. 근데 크고 작은 인생사는 어, 우리는 유욕의 활동을 벌이고 있죠. 어떤 욕구를 활동을 벌이죠. 그런데 에, 이 동물적 신진대사와 번식이죠. 동물로서는. 근데 사람은 미와 선을 추구하죠. 그러니까 이 욕구 활동이 매우 복잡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욕구의 활동을 뛰어넘, 아무것도 나를 채우지 않으니까. 그렇죠. 아, 이 영이라는 글자. 아, 영이라는 글자도 풀이야겠죠. 영은, 영은 욕이라는 글자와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욕. 욕은 내가 뭔가를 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떤 음식을 먹는다 그러면 내가 음식을 채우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표리 관계를 이루는 거예요. 욕구가 있으니까 채우는 것이죠. 근데 채우지, 아무것도 나를 채우지 않는 것은 욕구를 초월해 있다. 뛰어넘는다. 욕이라는 것은 이제 동물적 생명력이죠. 그것을 뛰어넘는 신적 생명력을 누리면서 혹부령은 무욕이다. 만족하고 있다. 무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욕구를, 욕, 동물적 그 생명력을 뛰어넘는 신적 생명력을 누리고 있다. 그것으로 아주 만족하면서 깊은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무욕이라는 것은 어떤 욕구가 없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 의미로는 그렇죠. 그러나 실제로 성인이 누리고 있는 것은 그 도의 생명력이니까 아주 깊은, 실제로 그렇습니다. 아주 깊고 평화, 아주 만족, 평화로운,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만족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이것은 노자가 겪은 것이죠. 자, 여기서 이, 에, 요 사태는 무명천지지시를 말할 때 제가 이 그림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이건 무명이에요. 무명은 도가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그때 성인은 도 안에 잠겨 있죠. 그때 천지지시죠. 아, 바로 이 명이라는 글자를 어, 설명하기 위해서 이 껌껌한 어둠을, 어두움을 말했죠. 사실 물속도 어둠이죠. 근데 이것을 좀 더 이 어둠, 저녁이죠. 저녁, 저녁석, 저녁에서 뭔가 어, 뭔가 이렇게 어, 성인에게 뭔가 성이 뭔가 드러나고 있어요. 기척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 이성적 지혜로 볼 때는 깜깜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것을 구체적으로 노자가 겪은 사건으로 어, 이제 치환해서 이것을 충, 물로 비유한 거예요. 이거를 깜깜한 밤 대신에 물, 뭔가 작용을 일으키고 있다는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무적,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도는 도는 알 수 없는 존재인데 그 존재가 내 안에 있는 도에 들어가 보니까 나를 이렇게 생명력으로 휘감고 있는데 내가 그것을 마음껏 누린다. 그건 너무나 좋은 것이다. 근데 이것은 복부형, 아, 욕구를 초월하는 신적인 생명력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도대체 노자는 왜 이런 일을 할까요? 어, 왜 어떻게 이런 도를 만나게 되었을까요? 자, 이것이 궁금하죠. 사실 저도 궁금해요. 이게 참 대단합니다. 내 안에 도가 있다고 하지만 사실 뭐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할까요? 내 안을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내 안에 침잠해서 도를 만난다고 하는 것, 대단한 사건이죠. 이것은 사실 사람은 사실 고뇌하는 존재죠. 이 정신이 뛰어나지 않습니까? 지성이 높죠. 그래서 참 아는 것도 많고 그 복잡하죠. 욕구의 활동이. 그런데 이렇게 살아서는 곤란하다. 이것은 참된 인생길이 아니다라고 하는 회의입니다. 앞서 그 삼 장에서 불상현 삼인무쟁 뭐 불기난 득지화 할 때 세상은 권력자, 권력, 최고 권력자를 중심으로 권력의 피라미드를 이루고 있죠. 늘 그렇습니다. 인간 세상은. 그래서 권력계급, 지식계급, 유산계급, 그 다음에 뭐 무지랭이들, 서민이죠. 이런 계급에 이제 어떤 위치 지어져 있죠. 쾌락재물 명예 권력을 향해서 다투니까 가장 좋은 최고 권력을 향해서 그냥 경쟁을 하는 것이죠. 모두. 이거는 사랑할 줄 모르죠. 당연히 서로 다투고 괴롭고 인생은 늘 다투고 남의 물건 탐내고 도둑질하고 마음을 늘 심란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생은 이것이 도예요. 어, 여기서 제자백가 많은 도가 있습니다. 많은 스승들이 있지요. 세상에는 학파도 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인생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생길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또 나름대로 자신의 인생길이 다 있죠. 누구나. 자신의 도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살겠다. 이렇게 사는 것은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사는 것은 왜냐면은 이 인생은 아무리 성공하더라도 그냥 뭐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을 허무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지성이 높기 때문에 죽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괴로운 것입니다. 너무나 어, 자아의식이 강한 만큼 죽음도 그만큼 강하게 의식하죠. 그래서 죽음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인생을 뭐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노자는 자기 성찰, 나를 깊이 반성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 나의 모든 그 어떤 욕구 활동, 내가 추구하는 것, 그런 것을 그냥 내 안에서 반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이 헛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건 욕구, 쾌락, 재물, 명예, 권력은 이것은 너무나 그 헛된 것이죠. 덧없는 것이라 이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헛되다는 걸 인정하고 내 안에 침잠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그런 것이 가라앉을 때 아, 저절로 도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신 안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저도 이 문장을 보면서 이거를 뭐 금방 알아볼 리가 없죠. 이건 저도 뭐 처음에 이거 뭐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저는 어 천주교 영세를 한 지가 꽤 됐습니다만은 사실 신을 사랑한다는 말을 뭐 입으로는 하죠. 그러나 실제로 신을 사랑한다는 것이 뭔지를 몰랐어요. 그걸 이제 막 고뇌한 것이죠. 물론 상당히 고뇌하는 것이죠. 어, 방황의 기간이 뭐 있었다고밖에 말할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아, 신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 그러면 신에 관한 얘기를 많이 얘기를 합니다. 종교기관에서는. 그런데 신에 관한 이야기는 신이 아닙니다. 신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꾸며내고 만들어냈죠. 물론 누군가가 지어낸 거죠. 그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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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이런 것이 신이다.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 이런 것은 그 사람들의 얘기지 아니죠. 그런 식으로 신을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를 변화시키지 못해요. 그래서 그러한 과정에서 이, 이 노자의 도덕경을 보고, 아, 노자가 바로 이 얘기를 하고 있구나. 신과 만나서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 도충이용지역 불영. 바로 이것은 신을 만나는 일이고, 아, 예수가 그 신을 사랑하라는 그 한다는 그 말이 바로 의미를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신을 사랑하라는 말 한다는 말은 하기 쉽고 그런 사람도 많이 있죠. 그러나 실제로 신, 신을 사랑하는 것은 아주 근본적인 자기 성찰을 하는 사람만이 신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근본적이라고 한 것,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에게 솔직한 것입니다. 사람은 지성이 높죠. 그래서 지성을 잘 발휘하기만 하면은 내가 아는 것은 안다, 모르는 것은 모른다, 이렇게 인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솔직히 인정하는 사람. 이것이 어, 내가 나의 어떤 지혜로는, 나의 이성적 지혜입니다. 지혜로는 나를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 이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도를, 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도와 사랑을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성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뭐 온갖 네 가지가 나오네요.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시오 하여라. 신을 사랑하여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나의 전체를 기울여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신에게로 투신한다. 나 전체를 던져 넣는다. 이런 얘기죠. 그런 사건이죠.
무 안으로, 내 안에 있는 무인데 그 알 수 없는 존재 들어가, 실제로 그거는 누구든지 도를 실천하려면 실천할 수 있죠. 누구나 내 안으로 들어가서 내 안에 나를 잠겨 있으면 저절로 도, 이 안으로 미끄러져 들어갈 것입니다. 거기에는, 거기에는 내가 이게 일상생활에서 어떤 욕구 활동을 벌이고 있죠. 그런 욕구 활동, 물론 그것은 즐겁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죠. 즐거움을 추구하죠. 미와 선을 추구하지만 추구한다고 해서 꼭 미와 선만 얻어지는 게 아니죠. 추가 있고 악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 괴로움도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을 뛰어넘는 참된 어떤 그 기쁨과 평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그냥 말로 표현하는 것이죠. 묘 아닙니까? 관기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평화와 만족을 누리는 것이다. 이것이 도입니다. 노자가 겪은 도이고 또 제가 늘상 겪고 있는 도인 것입니다. 도는 이렇게 사람을 사랑한다. 아무 이유가 없죠. 노자는 그냥 도 안에 도를 사랑하는 의지만을 품고, 노자가 무슨 너 뭐 평소에 무슨 일을 했느냐 잘했냐 못했냐 이거 따지지 않습니다. 오직 도를 사랑하는 의지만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도는 노자를 사랑한 것이고, 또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의지만을 품고 어, 있으면 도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죠. 따라서 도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 모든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 도를 사랑하기를. 사랑하기만 하면 자기 성찰을 하고 솔직하게 나는 나의 인생길을 모르겠다 인정하고 도 안에 머물러 있으면 도가 자신에게로 나를 이끈다. 그래서 이러한 사건을 일으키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뭐 백문이 불여일견 이런 말이 있죠. 아무리 얘기해 본들 어, 그건 얘기로 끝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노자가 이런 말을 하면서 자, 야, 이렇게 듣고 말아라. 당연히 아니죠. 이렇게 매력적이니 노자가 도덕경을 쓴 것은 이것을 읽고, 아, 이렇게 매력적인 사건, 누구나 도를 실천하면은 이런 사건을 겪는다. 매우 훌륭한 일이다. 이것이죠. 권유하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저도 노자의 그런 뜻과 아, 호응해서 여러분에게 도를 실천하기를 지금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또 다음 강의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